빌라들이 오밀조밀 모여있는 정감 가는 동네. 이 동네의 한 반지하에는 대학생 3명이 동거를 하고 있습니다. 경순, 홍찬, 재호는 오늘도 시간을 때우기 위해서 무료한 한때를 보내고 있었는데요.
얘들아, 우리 통닭 시켜 먹을까? 어?
통닭이라.
재호는 벽에 붙어있던 치킨집 광고판을 보고 치킨을 시켜먹자고 제안합니다. 경순과 홍찬은 월세도 내기 힘든 상황인데 돈이 어딨냐고 재호에게 물어보는데요. 그 말에 재호는 책상 옆에 고이 모셔뒀던 돼지저금통에 배를 가르기 시작합니다. 돼지저금통 안에서는 동전이 하나둘 떨어지기 시작했고 얼추 치킨을 시킬 수 있는 가격이 맞춰졌죠. 그렇게 배고픈 재호는 얼른 네다리 치킨집에 전화를 해 배달을 주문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조금 더 흐르고
어? 아빠! <laughs> 나갑니다요.
초인종 소리가 울려 문을 열어보니 그곳에는 어두운 표정을 하고 있는 족발집 사장님이 서 있었는데요. 당황하는 재호를 보며 족발집 사장님은 멋쩍은 웃음을 지어 보입니다. 치킨집에 사정이 생겨서 자기가 대신 배달을 왔다는 족발집 사장님. 재호는 그러거나 말거나 치킨에만 정신이 팔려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응?
응?
에이, 저 친구. 아, 여기 못 하나 따라왔어.
그리고 그런 족발집 사장님을 따라온 것은 다름 아닌 치킨집 사장님. 치킨집 사장님은 마치 자식이라도 잃은 것처럼 금방이라도 울 것 같은 굉장히 슬픈 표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딘가 지금 배달 온 치킨과 굉장히 깊은 사연이 있어 보였죠. 치킨집 사장님은 계산하고 들어가려는 재호를 불러 세웠고 잠깐만 자신을 집으로 들여달라는 부탁을 하는데요. 재호는 치킨만 먹을 수 있으면 상관없었기 때문에 사연이 많아 보이는 이 치킨집 사장님을 집으로 들이게 됩니다.
저기 아저씨, 할 얘기 있으시면 저희 배고픈데 우리 먹으면서 얘기.
사장님이 꺼낸 사진은 8살짜리 아들인 닭도리의 사진이었는데요. 이제는 더 이상 볼 수 없는 치킨으로 변해버린 아들의 사진이었죠. 네, 사장님이 가져온 이 치킨은 자신의 아들을 튀겨 만든 치킨이었던 것입니다. 튀겨져 버린 아들을 보며 눈물을 흘리는 사장님. 그리고 그런 사장님을 보며 경수는 눈물을 참지 못합니다. 하지만 재호는 그러거나 말거나 지금 앞에 있는 치킨이 당장 먹고 싶을 뿐이었죠. 치킨집 사장님은 치킨을 먹으려는 재호의 손을 막으며 닭도리와의 추억을 이야기해주기 시작하는데요. 언젠가 하늘에 나는 새처럼 자유롭게 하늘에 날고 싶다는 꿈을 아버지에게 전했던 닭도리. 사장님도 그런 닭도리를 지극정성으로 키우며 닭도리의 꿈을 언제나 응원해줬습니다. 사장님이 닭도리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면 해줄수록 경수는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부조리함을 느끼고 있었는데요. 그런 경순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재호는 어찌 보면 당연하지만 충격적인 행동을 취합니다.
<laughs> 돈은 내가 다 냈으니까 나머지 다리는 너네들이 가위바위보해서 먹어. 어?
자신이 정당히 값을 지불해 구매한 치킨을 맛있게 먹기 시작하는 재호. 그런 재호를 보며 치킨집 사장님은 울부짖기 시작합니다. 그때 밖에서 이야기를 듣던 족발집 사장님이 들어와 치킨집 사장님을 다그치기 시작하는데요.
정성 좀 그만 떨어. 닭도리만 닭이야? 어? 장사 하루 이틀 한 것도 아니고 그동안 튀겨다 판 건 닭 아니야? 왜 자기밖에 생각을 못하고 행패야 이 친구야. 어? 아이고 나 참 정말.
지금까지 수많은 닭을 튀겨 팔아왔으면서 닭도리만 특별 취급하는 치킨집 사장님에게 일침을 놓는 족발집 사장님. 결국 치킨집 사장님을 데리고 집 밖을 나섭니다. 그러던지 말던지 여전히 치킨을 맛있게 먹는 재호. 남은 다리를 안 먹으면 자기가 다 먹겠다면서 다리를 독차지할 생각에 신이 나 있습니다. 옆에서 눈치만 보던 홍찬도 결국 재호에게 합세하고, 그런 둘을 보던 경수는 지금 이 상황이 못마땅하기만 한데요. 그렇게 결국 얼마 안 가 치킨은 금방 동이 납니다. 재호는 치킨이 맛있었다면서 만족스러운 표정을 짓는데요. 누군가의 자식을 먹어치웠다는 사실을 참지 못한 경수는 결국 자리를 뜨게 됩니다. 그렇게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요? 화를 내고 나간 경순이 신경 쓰였는지 옆에서 방관만 하던 홍찬은 닭도리의 뼈를 갈아 하다못해 자그마한 장례식이라도 치러주자고 제안을 하고, 재호는 이 상황이 그저 재밌는지 풍선에 닭도리를 즐겁게 그리고 있습니다. 다음날이 되고 치킨집 사장님을 옥상으로 불러낸 세 사람, 자신들이 준비한 닭도리의 유고를 보여주며 치킨집 사장님에게 건네는데요. 사장님은 닭도리의 유고를 보고 수많은 감정들이 스쳐 지나갑니다. 닭도리의 밝았던 모습들, 닭도리와 함께했던 시간들, 이렇게라도 닭도리에게 작별 인사를 할 수 있음에 사장님은 홍찬에게 눈물을 흘리며 감사 인사를 전하는데요. 그렇게 닭도리는 사장님의 손을 떠나, 아버지의 손을 떠나 더 편안한 곳으로 모험을 떠나게 됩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이 작품의 제목은 사랑은 단백질. 여러분들은 보면서 어떠셨나요? 기괴한 분위기의 이 작품을 보시면서 불쾌한 기분이 드셨다면 그것은 감독의 의도대로일 겁니다. 이 작품은 현재 지옥으로 잘 알려져 있는 연상호 감독님의 작품인데요. 연상호 감독님은 대지의 왕, 사이비, 지옥 등등 사회적인 비판 메시지를 시청자들에게 그대로 뼈로 와닿게 하는 작품들을 정말 잘 만듭니다. 이번 사랑은 단백질도 보면서 정말 불쾌하면서 한편으로 많은 생각이 들게 했던 작품인데요. 자신의 아들을 치킨으로 팔 수밖에 없었던 사장님과 그런 사장님을 아랑곳하지 않고 개걸스럽게 치킨을 먹어버리는 재호. 작중 경수는 재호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좋겠다, 넌 양심이 없어서. 이 작품은 대학생 3명을 주인공으로 설정함으로써 그들의 성격을 보며 자연스레 시청자들은 세 부류의 사람을 떠올립니다. 경제적으로 풍요로우며 얻고자 하는 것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람, 잘못되었다는 걸 알지만 권력자의 뜻대로 휘둘리며 방관하는 사람, 잘못됨을 고쳐잡고자 하며 권력자에게 거스르는 선한 사람. 세상은 아이러니하게도 선한 사람이 피해를 입으며 재호와 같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람이 권력자가 됩니다. 연상호 감독님은 이 세 사람을 통해 우리 사회의 피라미드처럼 형성되어 있는 계급사회를 비판하고 있습니다.
경순이 재호에게 소리를 치고 밖으로 나갔을 때 경순의 눈에는 지금껏 미처 보려 하지 않았던 다양한 사람들이 스쳐 지나가는데요. 카페에서 즐겁게 대화를 나누는 연인, 아버지의 손을 잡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여자아이, 그리고 가진 것 없이 땅바닥에 주저앉아 있는 노숙자. 사람들에게는 각자의 사연이 있습니다. 누구는 로또에 당첨되어 돈더미에 앉기도 하고 누구는 도박에 중독되어 빚더미에 앉기도 하죠. 이처럼 경순의 시선으로 다양한 사람들의 삶 또한 보여주고 있죠. 이 애니메이션을 시청하면서 아랑곳 않고 치킨을 맛있게 먹는 재호가 미워지기 마련이지만 재호는 정당한 경제적 대가를 치르고 그것에 대한 정당한 대가를 받아낸 것에 불과합니다. 죄책감 따위는 전혀 느껴지지 않는 재호의 행동은 감정적으로는 이해가 안 되지만 어찌 보면 그것이 정답일지도 모르는 것이죠. 이 작품에는 정말 다양한 해석들이 존재하는데요. 앞서 말한 계급사회를 비판한다는 점 말고도 육식에 무뎌진 사회를 비판했다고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비록 22분의 짧은 분량을 가지고 있는 애니메이션이지만 그 안의 메시지들이 시청자로 하여금 계속해서 물음을 던지게 만드는 것이 바로 연상호 감독의 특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국산 애니메이션을 자주 다루고 좋아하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에겐 익숙한 풍경들과 주변에 있을 법한 이야기들, 거기에서 오는 묘한 친숙함과 기괴함은 오묘한 감정이 들거든요. 당분간 치킨은 못 먹겠습니다. 사랑은 단백질은 2008년 4회 인디 애니페스트에 출품한 작품으로 관객상을 수상한 작품입니다. 인디 애니박스 셀마의 단백질 커피라는 옴니버스 단편 애니메이션 영화에 포함되어 있는 작품이죠. 이 작품 안에는 사랑의 단백질 말고도 원티드, 공개수배 셀마를 아시나요와 무림일검의 사생활이라는 작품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모두 흥미로운 내용을 담고 있으니 꼭 한번 시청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사랑은 단백질이 포함되어 있는 인디 애니박스 셀마의 단백질 커피는 왓챠에서 시청 가능합니다. 정말 생각이 많아지는 작품이니까요. 사회적 비판 메시지가 들어간 작품을 좋아한다, 연상호 감독의 작품을 재밌게 봤다 하시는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이 작품을 재밌게 보셨다면 연상호 감독의 다른 작품 돼지의 왕, 창, 사이비도 꼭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까지 부탁드립니다.